안녕하세요. AI 디지털 교과서 개념 기반 탐구 수업에 활용하기 초등 영어 수업 사례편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천재 교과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개념 기반 탐구 수업에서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수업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개념 기반 탐구 수업 단원은 4학년 12단원입니다. 꿈꾸는 나 프로젝트는 다른 사람의 직업을 묻고 답하는 말을 익히며 다양한 직업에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장래 직업에 대해 생각해보는 프로젝트입니다. 본 수업에서 활용할 개념 기반 탐구 수업은 관계 맺기, 집중하기, 조사하기, 조직 및 정리하기, 일반화 및 전이하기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개념 기반 탐구 수업 단계 중 이번 영상에서는 조직 및 정리하기 단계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조직 및 정리하기의 주요 활동으로는 먼저 카드 교환하기 활동을 통해 핵심 표현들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모둠별로 꿈과 롤 모델에 관한 미션 보드를 구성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할 주요 AI 디지털 교과서 기능은 모둠 관리와 우리 반 과제 기능입니다. 활동의 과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및 정리하기 단계 첫 번째 활동은 핵심 표현을 연습하기 위한 카드 교환하기 활동입니다. 먼저 직업을 나타내는 단어와 어구로 카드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든 카드를 활용하여 직업에 대해 묻고 답하는 카드 교환하기 활동을 합니다. 실제 카드를 작성하는 내용입니다. 해당 카드는 롤모델의 이름을 적고 두 가지 질문에 답을 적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내가 직접 롤모델이 되어 직업을 묻고 답하는 표현을 작성합니다. 이어서 해당 인물을 3인칭으로 표현하는 질문에 답하는 표현을 작성합니다. 이렇게 작성한 카드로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직접 롤모델이 되어 직업을 묻고 답합니다. 대화 후에는 카드를 교환하여 다양한 직업 표현을 묻고 답하는 활동을 이어갑니다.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3인칭 표현으로 직업을 묻고 답하며 카드 교환하기 활동을 반복해 주요 표현을 말해봅니다.
What does he do?
He is a soccer player.
두 번째 활동으로는 각 모둠별로 꿈과 직업, 롤 모델에 관련한 미션 보드를 구성하는 과제를 제시합니다. 모둠별 다양한 미션 보드 만들기 활동은 AI 디지털 교과서 기능 중 모둠 관리와 우리 반 과제 기능을 활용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 내 과제, 모둠 관리 기능 버튼을 누릅니다. 새 모둠 그룹 생성 버튼을 눌러 새로운 그룹을 생성합니다. 모둠 그룹명을 입력해줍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드림투어 모둠이라고 작성하겠습니다. 원하는 모둠 수만큼 그룹을 만들고 각 모둠의 이름을 수정해줍니다.
그런 후 각 모둠별로 학생을 배정해줍니다. 1모둠에 해당하는 학생을 선택한 후 드래그하여 해당 그룹에 넣어주면 됩니다. 생성하기 버튼을 누른 후 모둠 생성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AI 디지털 교과서 기능 중 과제, 우리 반 과제 기능을 이용하여 모둠 과제를 제시합니다. 과제 출제 버튼을 누르고 과제명을 입력합니다. 과제 유형은 모둠으로 지정하고 해당 모둠 과제를 클릭한 후 모둠별 게시판 생성을 선택해줍니다. 해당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단원과 과제가 제시될 차시를 지정해줍니다. 과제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고 글자 크기 또는 색깔도 지정해줍니다. 활동에 필요한 파일이나 예시자료가 있다면 함께 첨부해 줄 수 있습니다. 평가 방식은 점수 또는 피드백 방식으로 지정할 수 있으며 평가 안함 항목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평가 기간 설정도 가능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고 제출한 과제 내용을 확인합니다. 각 모둠별 미션 보드 예시 자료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미션 보드는 인터뷰입니다. 노래 부르기 미션 보드 예시입니다. Action Speaking 미션 보드 예시입니다. 역할놀이 미션 보드 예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있을 드림 투어를 소개합니다. 각 모둠을 다니며 다양한 미션을 해결하고 스탬프를 받는 방식으로 진행될 투어 활동을 소개하고 꿈을 찾는 여행을 시작해요라는 구호와 함께 활동을 마무리합니다.